유키라는 녀석, 함장에게 마냥 호의적이진 않은 것 같아. 예의가 없어. 사람이 너무 좋아도 안 된다니까, 함장.
짜잔! 특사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들아, 나와서 인사해. 우리를 도와주실 제국의 멋쟁이 분들이셔.
어... 잘 부탁드립니다. 아미르라고 합니다.
특수사건 수사부의 철벽 방어를 자랑하는 아미르. 말 그대로 피부를 강철처럼 바꿀 수 있어. 어때? 만져볼래?
부장, 제 피부는 장난감이 아닙니다. 그리고 피부를 바꾸는 게 아니라 강철을 피부 위에 두르는 겁니다.
기사님은 공주님을 구하기 위해 늪을 건넜습니다. 그러던 중 공주님이 떨어뜨린 보석을 발견하고는
이쪽은 특사부의 명예요원 아델하이트. 편하게 아델이라고 불러.
아들, 동화책 그만 읽고 인사드려. 제국에서 우리를 돕기 위해 와주셨어.
제국? 제국엔 궁전 있어? 얼마나 커? 기사님도 있어?
여기 이분이 기사님이셔. 나이트메어호라는 백마를 타고 오셨다고.
아, 아, 안녕하세요.
아들? 왜 뒤에 숨는 거니?
기사님 처음 만나서 신기해.
아, 부끄럼 타는 거구나. 귀여운 구석이 있다니깐. 그리고 나는 알다시피 유키, 특수사건 수사부의 부장. 제국의 퍼스트랑 협력하는 일은 두 번 다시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기회가 생겼네. 앞으로 잘 부탁해. <laughs>
아까부터 대놓고 틱틱거리는데 일할 땐 제대로 협력할 수 있으면 좋겠네. 잘 부탁해, 유키 부장.
네? 틱틱... 설마... 부장, 상대가 퍼스트라고 벌써부터 결례를 범한 겁니까?
그럴 리가. 난 그저 서로 진심을 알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서 편하게 터놓았을 뿐인걸. 할 말은 다 끝났으니 브리핑은 내게 맡길게. 그럼 이따 봐.
네? 부장! 부장! 어디 가십니까? 부장! 하...
부장을 대신하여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당연히 사과해야. 함장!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테라시온이 퍼스트 문제로 제국에 휘둘린다 생각하여 제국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카오스로 인한 트라우마를 겪는 이들이 퍼스트를 비난하기도 하죠. 환자가 사망하면 최선을 다해 치료했던 의사를 원망하는 유가족들처럼요. 하지만 유키 부장의 경우는 다릅니다. 오히려 퍼스트와 너무 가까웠기에 나이트메어 호의 함장님과 거리를 둔다고 봐야겠죠.
퍼스트와 가까웠다면 설마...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협조 공문에 포함되었던 비밀 유지 조항에 해당합니다. 외부로 누설되지 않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수사건 수사부 소속이자 제국에서 파견된 퍼스트였던 아스나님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스나님께선 특수사건 수사부로 활동하시며 여러 카오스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유키 부장과 특히 호흡이 잘 맞았고 임무 현장이 아닌 사석에서도 함께 어울릴 정도로 가깝게 지냈죠. 하지만 두 분께서도 아시다시피 퍼스트가 카오스 임무 도중 사고로 사망할 확률은 상당히 높습니다. 안정상태라고 여겼던 카오스가 개화하는 탓에 다른 요원들은 모두 긴급 귀환한 상황. 오직 아스나님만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라이프 코어의 신호를 끊고 카오스에 남았습니다.
안 됩니다. 이렇게 충동적으로는.
퍼스트가 돌아오지 못했어. 이게 얼마나 큰 손실인지 몰라?
그렇게 말씀하셔도 안 된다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진정하세요, 유키 부장님.
시끄러워! 내가 가지 않으면, 내가 옆에 없으면 안 된단 말이야! 아스나, 아스나! 아스나!
유키 부장을 포함한 특사부원들은 유스티티아호에서 아스나님의 소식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저도 나서지만 않았을 뿐 유키 부장과 같은 마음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어째서인지 카오스는 개화를 멈췄고 오히려 서서히 소멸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카오스가 완전히 소멸된 후 핵이 있던 위치로 향했습니다만 아스나님의 유해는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아... 함장, 저 말은...
사람의 목숨을 바쳐 카오스를 제거할 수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구나. 하지만 그 사람의 퍼스트라면 다른 점은...
아스나님의 신호가 마지막으로 포착된 위치에 지금껏 발견된 적 없는 성질의 보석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마치 아스나님이 자신을 희생해 카오스의 핵을 봉인한 것만 같았습니다. 유키 부장은 바로 알아보더군요. 이건 분명히 아스나라고요.
퍼스트가 보석으로?
학자들은 프리모니움이란 이름을 짓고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유키 부장 역시 모든 과정에 참가했습니다. 아스나님의 유해에 흠이라도 나면 안 되니까요. 프리모니움이 신원불명의 인물들에 의해 인근 행성의 카오스로 도난당했습니다. 저희는 일차적으로 나이트메어 호에게 프리모니움 회수작전의 협조를 요청하는 바입니다.